응.
이제
너무 시키지.
아리님이랑 플리님 시키죠.
응.
풀림님
마요를 아래님을 해볼까?
본인이 안 하겠다.
<clears throat>
네? 누구 걔가 누군데요?
얘도 사제처럼 생겨서.
받고 더.
얘는 사제 아니에요.
예, 아.
얘는 잡상인이에요.
그래? 잡상인이래, 아래님.
얘는 골동품을 모으는데
나보고 잡상인인가요?
잡상인이래.
그거예요. 희귀한 골동품을 모으는데 고집이 세요, 엄청.
<laughs>
그렇대. 화이팅.
성격을 어떻게 잡아야 되지 얘를 그러면?
화이팅.
화이팅.
희귀한 골동품을 누군가에게 뺏기지 않으려고 열심히 차지하려는 그런 성격이에요.
아, 약간 그 마트 할인 세일에 눈 돌아간 그거구나. 네, 알겠습니다.
그런 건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냥 마트 세일에 눈 돌아간 아주머니.
아무튼 특이한 걸 수집하는 걸 좋아하는 애예요.
알겠습니다.
어? 마요.
어,
집 밖에서 보는 건 오랜만이네. 어디가?
오늘 흐흐흐흐흐.
응? 마요가 웃었어?
잠깐 생각해보니 짐꾼 필요.
응? 짐꾼이라니 그게 무슨... 으악! 아, 잠깐 마요. 왜 내 목에 올가미를 거는 건데?
반항하면 귀찮음.
아, 얘 되게 목소리 톤이 이랬어. 아, 알겠어. 반항 안 할 테니까 올가미 풀어줘.
헤헤헤헤 내 노예다.
여기는 모나티엄 행사장이잖아. 오늘 무슨 행사해?
경매.
경매? 경매 품목이 뭔데?
최근에 엘프들이 발견한 유적지의 유물. 수집가치 제로. 독식을 한 곳. 싫지만 그 물건 사야 함.
그 물건?
밤마다 움직이는 복.
아, 잠깐. 조각상 말하는 거 맞지?
흐흐 흐흐흐
마요? 대답해주고 가, 마요!
흐흐흐.
경매사. 경매사 하실 분.
네, 제가 할게요.
네.
제1회 모나티엄 유물 경매장에 찾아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 생각보다 경매 참여자가 많네?
첫 번째 경매품은 바로 기괴하게 뒤틀린 얼굴 모양 돌입니다.
아니, 이렇게 많이 저런 걸 사러 왔단 말이야?
자, 10골드부터 시작합니다.
<laughs> 입찰자들.
15골드.
20골드!
30골드!
심지어 치열하잖아.
30골드 더 없으십니까? 그렇다면 30골드의 낙찰!
100골드.
응?
100골드! 100골드에 낙찰됩니다!
아, 저기 마요. 방금 금액을 잘못 부른 거.
다음은 성남곰의 꼬리털이 들어가 있을지도 모르는 털 목도리입니다. 30골드부터 시작합니다.
40!
400골드.
아, 잠깐!
400골드! 400골드에 낙찰됩니다!
아니, 마요! 금액을 왜 그렇게 높게 부르는 거야?
어? 당연함. 뺏기면 안 됨.
이 녀석 눈이 맛이 갔잖아. 마요, 가격을 차근차근 올리면서 합리적인 가격에 낙찰을 받아야지. 만약 네가 30골드면 낙찰받을 수 있는 경매품을 100골드에 낙찰받았어. 나중에 70골드가 모자라서 진짜 원하는 경매품을 사지 못하면 화가 나지 않을까?
오. 인간, 방금 약간 쓸모 있었다. <laughs>
그래, 약간이라도 있으니 다행이다.
좋아, 좋아.
1시간 후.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경매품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경매품은 밤이 되면 혼자 움직인
뭐? 진짜야?
라는 소문이 있는 드래곤 두상입니다.
110골드.
110골드? 에?
오, 마요 배웠어.
110골드.
130골드!
140골드.
그래, 이제 잘하네. 계속 그렇게 가면.
와.
미친. 어?
1000골드? 뭐야?
<laughs> 누구야? 누가 있어, 1000골드.
어? 알 수 없어! 여기서 끝났어!
이건 호감도를 올리고 가시면 됩니다.
궁금해.
너무 궁금한데?
그니까.
1000골드 누구야?
너무 궁금하지만 알 수 없다.
1000골드 누구야?
다음에 꼭
맞아요. 한마님의 호감도 올리셔야 돼요.
호감도 올려와 주세요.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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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다음에 풀링이?
도대체 누구야?
너무 궁금한데?
음.
미래를 바꾸면 안 될 이유야.